지금 이제 우리 그 당근 재배는 거의 다 그 하우스 해야죠.
네. 그렇죠. 그냥 비가림 하우스 정도지. 그냥 소형 터널 하고 그냥 이렇게.
예. 예. 그 요게 당근이 그 이시량이 있거든요. 어, 저게
당근은 일시가 너무 높으면은 감소한다고 돼 있던데, 예.
그렇죠. 어, 당근도 이시량이 많으면 감소를 하는 거 맞거든요.
예.
근데 당근이 기본 베이스에 이시량이 나와 있거든요. 그걸 요거 한번 보세요. 당근이 나와 있을 거예요. 감자, 고구마, 배추, 오이, 시금치, 벼, 당근 이시 일 점 공에서 일 점 칠이거든요.
아,
자, 보세요. 그죠? 당근 이시량. 에, 이, 이 당근이 뿌리에 가져갈 비료량.
당근은 일시가 그렇게 안 높으네. 낮네, 다른 거보다.
예. 근데 그 조사가 잘못됐을 거예요. 근데 이 시가 지금 일 점 공으로 되어 있죠. 낮아요.
네, 네, 예.
왜 그러냐면 초기에 에, 이게 당근이 요렇게 자랐을 때 요거 초기 그 잎 두께, 잎 두께를 두텁게 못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요 종방향 길이를 못 받아서 그런 거거든요. 그럼 후반에 데이터를 내보니까 요 길이가 짧은 상태에 요걸 많이 키우면 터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시를 낮게 잡았다는 거죠.
초기에는 그럼 좀 낮게 가다가, 그러면 생육 왕성할 때 그때 이제 이시를 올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죠.
안 그렇다고요?
초기 이시 올라가 후기에 떨어져야 되지.
음,
길이 종방향 못 키운 거는 뒤에 터져버리니까. 잎 두께가 두꺼워야 처음부터 이 종방향 길이가 길고, 어, 여기부터 딱 잡아가 살을 붙여 올라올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올 건데 아래쪽부터 딱 자리 잡거든요.
그렇지.
근데 요 아래쪽 자리 잡는 자리를 잎 두께가 결정하거든요.
예. 음.
여기서 내려오는 양에 의해서 영양을 먹고 살이 찌거든요. 뿌리에서 가는 게 아니고, 에, 고구마, 감자는 당근 엄연히 달라요. 감자는 내려와서 먹고 감자가 만들어져요. 돌아와야 돼. 뿌리에서. 여기서 돌아와야 돼. 뿌리에서 돌아서 감자가 먹고, 고구마는, 당근이나 고구마는 잎에서 내려가서 바로 살이 쪄요. 자, 두 개 구조가 다르죠.
고구마가 잎 두께가 얇으면, 잎 두께가 얇으면 옆에 있던 고구마가 커지기 전에 잔털이 자란 거예요. 이거 뿌리가 자란, 곁뿌리가 자라버리면 여기에서 이 잎의 영양소 왔다 갔다 하면서 힘줄이 생겨요. 당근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기, 섭이 높고, 섭이 높으면 잎의 영양소 이동을 많이 해요. 섭. 잎의 섭이 높으면 이동량이 많아요. 수분이 많거나. 그러면 잎이 두께가 얇아져요. 잎이 얇다. 잎이 얇아지면, 잎이 얇아지면 내려오는 영양소가 작으니까 여기에서 가지가 생겨요. 어떤 애 당근 가지가 생긴 거 보셨죠? 땅이 찌직한데, 땅이 찌직한데, 땅이 찌직한데, 그 바닥이 찌직한데 땅, 당근이 그 찌직한데 그런, 그, 그런데 안 내려가서 생긴 게 아니고 이게 수분이 많으니까 잎 두께가 빨리 왔다 갔다 하면 얇아진 거예요.
옛날에, 옛날에는, 옛날에는 좀 많이 있었는데 요새 <laughs> 그렇게 많이는 없는데. 예. 예. 예, 안 내려가지. 예. 음.
지상부의 그 뿌리의 섭에 의해서 또 대기습도 그렇죠. 찌직한 높잖아요. 잎의 습, 수분이 높아서 영양소가 빨리 이동해버려서 잎이 얇아져서 영양이 부족해지니까 지상부에서 내려온 영양이 부족하니까 이 갯뿌리가 생긴 거예요. 당근 가지.
음.
땅이 딱딱해서 생기지 않습니다.
결론은 그러면 그래도
땅이 딱딱해서 당근 뿌리가 생, 갯뿌리가 생기는 게 아니고 뿌리 가지가 잎 두께가 얇아서 당근 뿌리가 여기 가지가 생겼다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음.
이제 이해되죠?
네.
그걸 이제 우리는 보니까 땅이 찌직하고 단단한데 이런 게 생겼거든요. 그거는 어릴 때 영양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 당근이 생기자면 어릴 때 내려가면서 뿌리가 잔뿌리가 많아요. 잔털이 다 이게 퇴화되거든요.
네.
이 영양을 흡수를 해야 되는데 흙이 땅이 찌직하고 습기가 많고 덩어리가 강하면 흡수를 못 하거든요. 이럴 때도 아무 관계 없어요. 요 잎에다가 잎 두께만 두텁게 해주면 돼요. 자, 그린 예, 육십 씨씨에 설탕 육십 그램 요렇게 하면 요거는 잎이 두꺼워서 아무리 찌직한데 심어도 당근 크기가 작아서 작았지 개뿌리가 안 생겨요. 이제 이해가 되죠?
네.
지상부의 잎에서 고구마를 결정한다. 그리고 여기에서 영양이 많이 내려오면 뿌리가 빨리 퇴화되기 때문에 매끈해요. 어떤 애는 보면 당근이 매끈하고 어떤 애는 이 뿌리 눈이 큰 걸 보시죠? 뻐끔뻐끔하게.
네.
그게 잎 두께 차이였어요. 이제 그렇죠. 잎 두께에 의해서 이게
그 무, 무도 그러면 그 원래는 같다는 거죠.
똑같죠.
예.
무도 똑같은 원리예요. 잎 두께에서 바뀌었다.
음.
그래서 감자는 잎 두께에서 뿌리로 가서 뿌리가 일을 해서 감자로 영양이 들어가요.
그 저장 기간이 이제 감자니까 뭐 과일하고 비슷하게 그렇게.
그렇죠.
예,
도마도나 감자나 동일하게 자라요. 수, 수박이나 똑같아요.
네, 예, 예.
뿌리에서 온 영양소 자란다.
열매, 열매로.
근데 어, 당근이나 고구마, 무 이런 거 저 어, 인삼, 어, 더덕, 도라지, 그 마, 마늘, 양파 이거 내려가면 자라거든요.
예.
그 두 가지가 달라요.
음.
잎의 영양이 내려가면서 어, 밑에 그 구근이 크고 이렇게 되는 게 두 종류가 다르다는 거죠.
한마디로 구근이 그 저게 이제 뿌리라는 거지.
그렇죠.
뿌리를
잎의 영향에 의해서 얘가 생기는 거죠.
뿌리를 키운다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잎의 두께가 얇아지면 겹뿌리가 자라서 당근 가지가 생겨요. 당근도 캘 때 되면 뿌리가 약간 굵은 것에 한 붙어 있는 게 있죠.
그렇지.
예, 그건 뭐냐면 잎 두께가 얇았다는 거예요. 그럼 당근 초기에 잎 두께가 얇았다. 그러면 그런 농장에서는 어, 뿌리가 가장이 난 뿌리도 많이 있다.
음.
그렇게 퇴비를 잘못 넣으면 퇴비가 이 덩어리가 있으니까 이게 자라버려요. 이거 먹고. 그럼 이게 한 개 생겨버려요. 근데 잎 두께가 두꺼웠다면 이게 안 생겨요. 중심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여기서 얘가 이렇게 살이 찌기 때문에 안, 안 생겨요.
어. 음. 설탕물하고 필히 줘야 되겠네요.
예, 이렇게 하면 저 여기 그 창원 저 대산면 저 유등 쪽에 요래 몇 년째 배워갖고 당근 농사지가 돈 벌어가지고 고맙다 그래요.
예. 아.
그런다고 이거 영양이 얼마 드는 것도 아니거든요.
예.
몇 번 안 하면 요 시기가 넘어가니까. 그럼 요 자리만 잘
그게 그러면은 뭐 이파리 한 몇 장 나올 때까지 치야 되는 거지.
바늘 때만 하면 보이면 해야 돼요.
아. 그럼 떡, 떡잎, 떡잎 나와, 요래 나와 있으면 치야 된다는 겁니까?
아니, 그렇죠. 이게 이미 결정이 끝나뿌는데 여기 내려가다가 서버리면 끝나뿌거든요.
아. 아. 적어도 이 점 오 밀리미터 이하에는 무조건 치야 된다는 거네.
내려가다가 잎두께 <laughs>
아. 그게,
떡잎부터 살을 짜야 되거든요.
음.
이, 이 일을 못 알아들으면 실패를 하는 거죠.
음.
그죠? 고,
그, 요때는 이제 칼슘은 아니고 그린하고 설탕하고.
아, 그린 두 번에 뭐 칼라 한 번 치면 돼요. 그거는 관계없어요.
그때도 칼 치야 됩니까? 어릴 때도?
예, 칼라부터 먼저 쓰세요. 칼라가.
아니 말고 당근에.
당근에 칼라부터 먼저 쓰라고. 첫 번째.
아, 그 떡잎이 안 되는데도.
괜찮아요. 칼라 영양소 훨씬 좋아요.
아.
칼슘 있잖아요. 어릴 때는 칼슘 먹으면 더 좋죠.
에, 뭐 질소가 제일 보약인데, 그 이미 잎이 태어나가 자라고 있는 조그마한 상황에서는 자기 영양 이동하고 영양소로 어, 계산하면 뭐 설탕도 보약이고, 어, 골드 그린 써도 되고 칼라 써도 되는데 칼라가 더 효과는 좋아요.
그럼 칼라 함 쓰고 그린 써라 이 말이네.
예, 그린 두 번.
아.
예, 그렇게 하면 어, 거의 맞아져요.
음.
이, 이게 이제 어, 당근 재배는 크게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뭐 설렁설렁 가도 저절로 되는데, 음, 이제 후기에 수확대가 좀 다 돼가서 컸을 때 잎이 여기 흰가루가 하는 거 있죠.
네. 흰가루 그게 좀 유명하지.
흰가루. 예.
저희들은 잘 안 오는데 그게 유명하더라고요.
흰가루는 비료량이 부족해서요.
아.
비료량. 흰가루가 생길 때는, 흰가루가 생길 때는 비료량이,
선생님 잠깐만요. 먼저 여보세요. 예, 예. 아, 소식을 하면 괜찮을 겁니다. 이래서 던지면서.
어, 지금 그, 저, 당근, 저, 당근이 후기에 그 흰가루가 온다면 이거는 뿌리의 비료량 부족으로 그래요.
흰가루요. 아.
흰가루 치료는 뭘 할 거냐면 토양의 비료량하고 그 다음에 엽면 시비 잎 두께를 치료하는 거예요. 설탕이 치료 제일 잘해요.
음.
흰가루 치료는 설탕이 제일 잘합니다.
그럼 설탕을 한번 뿌려주고 나면은,
영양하고 같이 섞어 쓰면 되죠.
아, 아 그린하고,
섞어 써버리고 막 이거는 며칠 두면 저절로 치료되니까.
아.
흰가루는, 당근의 흰가루는 간단한 거니까.
그 꼭 수확기 가야 옵니다. 그냥 안 오고.
그것도 이 비, 비료가, 어, 비료가 다 떨어지잖아요.
음.
준 양의 비료가 너무 적잖아요. 제로.
음.
그래서 우리가 비료를 줄 때 그 흙고래나 이런 데 미리 그 전에 주놔야 돼. 완효성, 완효성 코팅 비료로 녹아서 들어가게끔.
제가 이거 친환 유기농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떤 애는 안 오는데 어떤 애는 오더라고, 저게.
그 이제, 이제, 에, 잎에서 그러면 오면 우리가 이제 지상부에서, 어, 설탕을 공급해야 돼. 설탕을, 예, 그 전에 해, 해보면 자꾸 안 와요.
아, 왔을 때 설탕을 공급해라. 아,
주기적으로 설탕을 공급하라는 거죠.
아,
어, 물, 어, 오백, 오백 리터에 그 설탕이라는 거는, 에, 삼 킬로그램부터는, 어, 치료제.
네.
치료제.
일 점 오만 영양제 뭐 이런데.
예, 일 점 오를 해도 잘 안 생기지만은 삼 킬로그램, 물 오백에 삼 킬로그램부터는 흰가루 치료를 할 수 있어요.
어, 뭐 다른 작물도 똑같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물 오백에 칠 점 오 킬로그램, 물 이십 리터에 삼백 그램 쓰면 그건 완전히 죽여버려요.
음.
흰가루에다가 설탕을 그 정도 살포하면 물, 물 이십 리터에 삼백 그램 넣으면 살포하면 흰가루가 금방 죽어버려요. 죽어버리고 다시 나나.
어.
좋은 거죠.
그렇네. 그 말이 좋은 게 없네. <laughs>
예. 근데 흰가루 하나만 잘 잡아도 우리가 그 방제 약값이 안 들어서 상당히 좋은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 이런 거 이제 흰가루를 잡을 때는 어, 황금알농법 전착제를 잘 못 쓰게 하거든요. 쓰지 마라 그래요. 분 벗긴다고.
음,
흰가루 잡을 때는 전착제를 쓰는 것도 좋아요. 퍼져야 되거든.
음, 그렇죠. 침투를 해야 되니까.
네, 퍼져야. 그 이제 흰가루, 그 응애, 진딧물 요런 거 정도에서는 그 전착제 쓰라 그래요. 제초제 쓰고 그런 거.
예를 들어서 응애 같은 거 이런 거는 농약 아니면은 뭐 힘들잖아요, 방제가.
요즘 친환경 제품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친환경은 그래도 쓰긴 썼는데, 그게.
그게 이제 또, 저, 그 오일 종류를 쓰고 거기다 설탕을 뿌리면 잎에 전부 곰팡이도 피더라고.
아,
오일, 오일에 거기에다가 설탕이 묻어가지고 오일하고 설탕하고 두 개가 곰팡이 더 많이 피더라고.
음, 과학을 뭐 붙드는 역할을 했던 것.
아니, 오일이 묻어 있잖아요.
예. 그, 그래도 안, 안 씻겨 나가고 붙어 있다는 거잖아요.
설탕을 살포했잖아요. 설탕물을. 아니, 오일을 살포했잖아요. 오일을 살포, 흰가루를 잡, 응애를 잡았단 말입니다.
네,
이 응애를 잡는데 오일을 썼단 말이죠. 오일 종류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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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잎에 오일이 묻어 있잖아요. 딸기에 살포했단 말이에요. 오일이 묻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설탕을 썰니까 잎 위에 오일 위에다가 설탕이 앉았겠죠.
그렇죠.
그러면 설탕이 그 빵에 피는 까만 곰팡이 피거든요. 그걸 식물을 뜯어먹진 않아요.
네, 예, 네.
잿빛 곰팡이가 있대. 근데 요거하고 요거 동시에 요 놈이 가가지고 요것도 녹이 먹으니까 곰팡이 더 많이 피더라.
음.
곰팡이가 많이 피, 피는 걸 보, 봤거든요.
아, 설탕을 그러면 오일을 썼을 때 설탕 안 써야 된다, 그지?
뭐 썩어 없애야지. 이거 오일 먹어 없애야지. 이것도 까매졌든 말았든. 먹어 오일 없애야죠.
음, 아,
응애잠도 그 오일을 살포했는데 친환경 오일을 사용했는데 오일이 잎에 덮여 있잖아요.
네.
그럼 잎이 광합성을 잘 못하잖아요.
맞지.
근데 설탕물을 뿌려가지고 오일을, 오일 위에 곰팡이 피가 오일을 싹 먹어 치워보면 어떻게 됩니까? 어, 검은 거름처럼 먼지가 앉아 있을 뿐이지 광합성은 관계없죠.
근데 잎이 이제 이 추죽고 이러면 강화설탕 못 하잖아요. 이 태양광 발전기 맥히고 뭐 이렇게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조금 때가 있어 지금 다 해요.
판이, 판이, 아,
예, 그늘 밑에서 사는데 오일이 덮였으면 못하죠.
음,
잎 면적에다 오일을 살포하면 흰, 그, 그 광이 있어도 그 오일 때문에 그 기공이 막혀. 숨구멍 위에 표면에도 그 자기네들이 그 저 수분 증발도 하고 활동을 해야 되거든요. 앞면도 뒷면만 기공만 하는 게 아니고 앞면에 오일이 묻어도 좋진 않아요.
음.
그게 침투를 하거든.
이 왁스층 그게 저기 아, 그쪽으로 침투를 할 수 있다고요.
그렇죠.
어.
거기 해놔도 우리가 뭐 풀약 위에 치나 죽잖아요.
음.
제초제 위에 치도 진다. 이렇게 뒷면 안 치도. 그 같은 원리.
네.
그래서 에, 이런 거를 어, 흰가루병이나 응애나 진딧물이 있을 때는 설탕, 그 설, 우리가 영양제를 치거나 방제작업, 설탕물 쓸 때도, 흰가루 잡을 때도, 설탕을 칠 때도 그 전착제를 쓰면 좋다는 거죠. 그러면 흰가루가 고루고루 묻어 흰가루 잘 죽죠.
맞습니다. 전착제 생과 완성과 차이 나더라고요.
음, 근데 전착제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음.
양파 노균병은 분을 벗기 뭐 더, 어, 흰가루 더 많이, 아, 노균병 더 많이 해요.
음. 그 하얀 분 그걸 이야기합니까?
노지에서는. 그렇죠.
대파에, 대파에 나오는 그런.
대파에도 분 맞죠. 그래서, 어, 이게, 어, 응용해서 그 전착제는, 어, 나쁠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다. 쓰지 마라 그러고 써라 그러고 두 가지가 있죠. 노지에서는, 어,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고 그 두 가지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걸 활용 잘 하시면 돼요. 당근 이거는, 어, 그리 어려운 건 아닙니다. 흰가루를 하면 잎이 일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어, 비료량이 부족할 때 마지막에, 에, 설탕을 공급해서 잎으로서, 어, 병, 흰가루 자체를 잡아버리면 잎이 일을 해서 그, 어, 예, 예, 굵어지고 품질, 예, 잎이 그 흰가루가 그 잎에 있는 그 영양분을 자꾸 뺏어 먹기 때문에, 어, 설탕을 살포해 가지고 흰가루 죽여버리면 돼요.
그럼, 흰가루 오면은 맛도 없어요.
그래 하면 그거 충분하거든요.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건 당근 이거는 대산면을 많이 배웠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 영상에도 조금 나와 있을 거예요.